내 순간 염라대왕 본 것 같은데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빨리 시키라. 캡사이신이 들어간 비주얼이 아니야. 이만큼 이렇게 맵다고? 와, 이거 좀 파헤쳐 보고 싶은데. 지옥행 불돼지 국밥을. 어? 나 여기 국밥집 좋아해? 어서 오시라이야. 오늘 엄청난 날입니다. 대한민국에서 가장 매운 국밥이고 요즘 핫하다는 지옥행 불돼지 국밥을 준비했습니다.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말로만 들어봤습니다. 말로만 들어봤는데 뭐야, 지금 많이 먹어봤다는데? 매운 거 좋아하는 나도 존나 씁쓸하면서 먹어봤음. 매운 거 말고 일반으로 맛있더라. 나 대구 장로 호랑입니다. 매운 걸 잘 못 느낍니다. 아, 콧물, 눈물, 땀 게을리나요? <laughs> 요게 제가 샀는 뚝배기거든요. 뚝배기. 아, 조리가 되어 있는데 이게 메인입니다. 대한민국에서 가장 매운 국밥. 땡긴다고 계속 드시면 피똥 쌀 수 있습니다 라는 문구가 적혀 있어요. 매워봤자 얼마나 맵겠나. 매운 거를 좋아하기는 좋아는 하는데 맵찔이 아닌 맵찔이가 좀 장로 호랑입니다. 매운 걸 잘 못 느낍니다. 요겁니다. 여기 이제 뭔가 사골 국물인지 모르겠는데 뭐 국물 색깔이 찐득하네. 뚜껑을 열자마자 바로 코에 매운 그 냄새를 바로 콧구멍으로 막 갖다 대려버려. 공깃밥 와 있고요. 간장 안에 그 계란이 하나 담겨 있네요. 후추랑 오징어 젓갈이랑 뭐 간장 양파, 뭐 새우젓 하나 따로 나오고요. 국밥집에 또 석박지가 또 맛있어야 되거든. 요게 이제 부추, 대파, 요게 사이드 메뉴로 판다고 하는데 백반 느낌이다. 아, 이건 맛있겠다. 지맥. 내 순간 염라대왕 본 것 같은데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빨리 시키라. 원래 맛있게 매운 음식은 계속 땡기잖아요. 와, 미쳤다, 존나 맵다, 이게 엄청 맵다 이게 아니고 맛있게 매운 거. 근데 틈새라면보다 훨씬 매운 것 같아요. 파를 좀 야무지게 좀 때는 부추도 좀 더. 뭐 여지 없다. 염라대왕 내 간다. 니 좀만 기다려라. 알았나? 지맥. 이거 해장용으로 먹는 순간 전날 먹었던 알코올 다 나올 기라. 떡박지. 어우, 잘하네. 괜찮네. 불닭보다 맵나요? 불닭 귀엽다. 와, 뚝배기 먹으니까 더 맛있네.
쭈빼기.
그렇지. 그리고 국밥은 또 돼지국밥이야. 이게 돼지국밥이거든. 심해.
절대 뭐 캡사이신 이런 걸 넣질 않았대요. 캡사이신이 들어간 비주얼이 아니야. 근데 이만큼 이렇게 맵다고? 아, 이거 좀 파헤쳐 보고 싶은데. 입술 틴트 몇 도 쓰세요? 아, 저는 현재 이것이 국밥입니다 라는 걸 먹고 있습니다. 거기서 불돼지국밥을 먹고 있고요. 맛있게 매워요. 그냥 이러면서 계속 먹게 되는 맛이에요. 눈물, 콧물, 땀, 수도꼭지 마냥 지금 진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전날 술 좀 먹었다? 와, 이 약간 매콤한 걸로 해장할 거 없나? 이것이 국밥이다. 얘 불돼지 국밥을 시킬뿌리. 지금 뜨겁다 보니까 더 매운 것 같아요.
쭈빼기.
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맛은 두 배입니다. 와, 나 이거 오늘 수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저는 국밥을 원래 시켜 먹을 때 새우젓을 좀 넣는 편이거든요. 기본 간이 되어 있어서 굳이 새우젓을 넣을 필요가 없어요, 여러분들. 자, 기본. 우와! 국물이 상당히 뽀얗다. 새우젓 안 넣고 일단 국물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다른 수저로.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오케이, 다른 수저. 순대가 좀 통통하다. 상당히 통통해. 아, 이 냄새가 존나 고소하네 지금. 아, 이거다. 아, 이거 맛있네. 와, 진짜 맞아. 진짜 콩국수 그런 국물의 이 색깔 비주얼입니다. 맞아요. 진짜 간을 따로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아, 좋다. 이거 순대 한번 바로 집에. 그냥 순대가 아니고 맛있는 순대인데. 병천 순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약간 좀 이제 수제 뭐. 아, 딱 지기네. 스트레스도 한 방에 싹 날아간다. 보는 나도 땀이 난다. 불돼지국밥. 아, 청양고추 내 맛에 한 20배 되는 것 같은데. 국밥 같은 거 시키면 원래 국물까지 야무지게 먹는 게 맞거든. 근데 양이 많고 하다 보니까 양이 많은 편이야. 내용물이 정말 알찹니다. 요 아까 그 계란 줬잖아. 간장계란 줬거든. 와, 이거 맛있네. 햇님은 그 계란은 매운 거 먹기. 나 이거 맛있고 좀 들고 올게요. 아. 이거 은하 맛보게 해주고 싶은데, 와, 이게 한 개밖에 없어갖고. 아, 아니 은하가 가끔 매운 거 땡길 때가 있다 가거든. 이거 한 입 주면 은하 매운 거 먹고 싶은 거 그런 거 싹 다 사라질 것 같아. 이 콩국수 느낌처럼 국물이 상당히 구수하다고 표현할 수가 있다, 이거는. 근데 이거는 처음에 먹으면 못 먹는 사람이 먹잖아요. 와, 염라대왕 어딨냐? 내 이제 갈 때 됐나? 이제 이런 느낌이고, 맵지만 계속 들어가는 좀 그런 상황이 발생합니다. 오케이? 이것은 국밥이다 아니고 이것이 국밥이다. 불고기는 사이드로 시킬만 한 것인가? 개인적으로 저는 시킬만 하다고 봅니다. 국밥 한 개 시키고 요거 불고기 요거 6,500원짜리 시키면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, 나름 가성비 좋다 생각합니다. 지옥행 불돼지 국밥을 먹어보았는데 딱 그냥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.
맵부심, 나는 매운 거 잘 먹는다. 그러면 한 번쯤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나 국밥 너무 좋아한다. 그러면 그래도 한 번쯤 드셔보세요. 그러면 아, 광환이가 말했던 게 맞구나. 한 번쯤 먹을 만하구나. 맛있구나. 못 먹는 분들은 맛있다고 해서 계속 다 먹잖아요. 진짜 이 다음날 배가 좀 많이 아플 것 같긴 합니다. 이것이 국밥이다. 많이 이용해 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, 광랑해요. 매운맛 내돈내산으로 또 시킬 수 있는 건가요? 술 먹고 나서 한번 해장용으로 시킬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에도 또 한 번쯤 더 시켜 먹을 수 있나요? 다음에는 솔직히 시켜 먹는다면 나는 매운 거를 잘 먹는 편이 아니다 보니까 이 구수한 순대국밥도 시켜 먹을 것 같아요. 오케이? 여기서 까드!